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N 뉴스특보 시작합니다. 이번 주도 새 스냅샷이 나왔습니다. 이번 스냅샷은 1시간 정도 빠른 새벽 1시쯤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오늘 출시된 1.17의 14번째 스냅샷인 1W11A 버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1시경 1.17 동굴절벽 업데이트의 14번째 스냅샷인 1W11A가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버전에서는 구리 관련된 패치사항이 이루어졌습니다. 저번 스냅샷에서 추가가 된 이후로는 별다른 기능이 더 나오지 않아서 활용도가 낮았는데 이번 패치로 활용도가 조금은 더 높아졌습니다. 먼저 구리 블록과 관련된 패치 내용입니다. 이제 벌집 조각으로 밀랍칠한 블록으로 만들 수 있도록 패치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도끼를 밀랍칠한 블록에다가 사용하면 밀랍칠을 긁어낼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도 잠시 보였지만 밀랍칠을 하거나 긁어낼 때 새롭게 추가된 파티클을 볼 수 있고, 발사기에 벌집 조각을 넣으면 밀랍칠에 사용할 수 있고, 이제 밀랍칠한 구리블록도 구리개 4개로 바꿀 수 있습니다. 또한 구리로 만들 수 있는 피뢰침이 이제 물에 잠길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구리블록이 번개를 맞으면 주변에 있는 구리블록의 산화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번개가 떨어진 곳을 기준으로 4 곱하기 4 공간에 있는 구리블록에 해당이 되고, 가운데에 가까울수록 산화가 벗겨지는 강도가 큽니다. 역시나 동굴과 광물 관련된 패치도 있습니다. 동굴이 생성되는 크기가 조정되었고 다이아몬드에 붙어있는 빈도가 약간 증가했습니다. 기타 변경사항으로는 뿌리 박힌 흙에 뼛가루를 사용하면 매달린 뿌리가 생성되는 사항이 추가되었고, 매달린 뿌리는 이제 무작위 오프셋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큰 방울잎의 줄기 부분을 캐면 그 위에 있던 블록이 전부 부서지면서 아이템화가 되고, 작은 방울잎을 설치할 때 플레이어가 보는 방향에 따라서 작은 방울잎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이끼블록과 조약돌, 석재벽돌을 조합해 이끼긴 버전으로 만들 수 있도록 조합법이 추가되었고, 이제 자수정 결정체를 캘 때 곡괭이로 캐면 자수정 조각 4개를 드랍하고, 손으로 캐는 등의 곡괭이를 제외한 방법으로 캐면 조각이 2개만 드랍됩니다. 이번 버전에서도 텍스처가 변경되었는데요. 이번에 바뀐 텍스처를 대부분은 변경된 텍스처와 일치하도록 하는 변경사항이었습니다. 기술적인 변경사항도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F3와 L을 동시에 누르면 여러가지 정보를 담은 10초 동안의 기록이 마인크래프트의 디버깅 폴더로 저장됩니다. 이번 버전에서는 용암과 물, 가루는 양동이를 빠르게 사용하면 비동기화되던 버그, 동굴을 탈 때 속도가 느려지지 않았던 버그, 뼛가루를 방울잎 줄기에 사용할 수 없던 버그 등 총 110개의 많은 버그가 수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21w11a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17 동굴절벽 업데이트의 14번째 스냅샷인 1W11A 버전 소식을 속보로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버전은 간단한 사항만 추가된 짧은 업데이트였는데요. 간단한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저번에도 예고해드렸지만 채널명 변경과 함께 2채널과 3채널 명칭도 변경된다고 전해드렸는데요. 이와 함께 3개 채널의 채널 배너와 채널 아이콘도 동시에 변경될 예정입니다. 완전히 적용되는 날짜는 이번 주 주말까지는 마무리됩니다. 다음 주에도 새 스냅샷이 출시된다면 이 소식은 목요일 저녁 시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SBN 뉴스 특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노트북엔.